혹시 어렵게 돈 버는 방법 궁금해? 이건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꿀팁이야. 첫째, 하고 싶은 일만 골라서 하기. 돈 벌기는커녕 결국 아무것도 안 하고 놀게 될걸. 둘째, 시간 낭비하며 계획만 세우기. 실행은 귀찮으니까 나중에, 나중에, 그러다가 끝. 셋째, 무조건 한 방만 노리기. 로또 같은 거 계속 사면서 말이지. 쉽지 않겠지? 넷째, 남들이 싫어하는 일은 절대 안 하기. 근데 대부분 돈 많이 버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잖아? 다섯째, 취미를 돈으로 바꾸려고 하기만 하고 노력은 안 하기. 취미와 프로는 다르더라고. 여섯째, 절대 배우지 않기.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어렵긴 한데 결국 돈 되는 건 공부에서 나온다고, 진짜로. 일곱째, 거절 못하고 다 해주기. 그러다 보면 지치고 남 좋은 일만 하게 되더라. 여덟째, 이직만 계속하면서 경력 쌓는 건 뒷전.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건 아니지만 다른 곳 갈 때도 실력은 중요하다고. 아홉째, 꿈만 꾸기. 현실은 참혹하다는 걸 알게 될 거야. 안타깝지만. 열 번째, 아무것도 안 하기. 그래, 이건 제일 확실한 방법이야. 돈 벌기 진짜 어렵지? 근데 돈 많이 벌고 싶다고? 그럼 앞에서 말한 거와 반대로 하면 돼.